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개구쟁이 친구들 사랑도 받았었지. 나는 나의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않아. 사랑쟁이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놀고 말썽쟁이 건초리 사랑도 받았었지. 너의 편지 상사 동안 가슴 아픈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않아. 사랑쟁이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세월가도 변치 않는 예나 지금이나 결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내 심장 나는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안 외쳐주시는 분들은 힘이 빠지셨구나. 아니죠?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함안까지 김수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제 소개를 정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쟁이 끼쟁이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야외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었던 이 공연이 이렇게 실내에서 어떻게 보면 아늑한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게 돼서 더욱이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앞서서 류지광 형도 그렇고 우리 이쁜 민우, 민호군도 그렇고 우리 이 자리가 있도록 마련을 해주신 우리 조금재 군수님을 다 언급을 해버려가지고 제가 언급을 할까 말까 고민을 네? 당연히 해야죠. 근데 어떻게 하면 우리 지광이 형이나 우리 민호, 민호보다 더 멋지게 이분을 또 이렇게 잘 말씀을 드릴까, 이뻐 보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우리 군수님을 한 번도 이렇게 실내가 일으켜 세우진 않으셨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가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군수님 실례가 안 되시면 자리에서 살짝 일어나셔가지고 네, 박수 한번 받아보시면 어떻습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공연 우리 함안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셔서 그리고 이 자리가 있을 수 있도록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리 마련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군수님 바닥에 뭐 떨어지셨어요? 김수찬입니다. 어 그리고 또 군수님 또 옆에 또 우리 함안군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어, 봉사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아까 제가 소개하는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 그 실시간을 통해서 우리 도의원님도 오시고 또 의장님도 오시고 또 네, 네 하여튼 뭐 네, 네. 김수찬입니다. 원래 제가 앞서서 네 시간 전에 와서 리허설을 했거든요. 리허설 할 때 이 선 앞으로 나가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얼굴이 지점토 던져놓은 것 같이 찰흙 던져놓은 것 같이 나온다고. 근데 잘 보이려고 계속 이렇게 앞으로 나가다 보니까 좀 의혹이 좀 앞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아침에 제가 아침마당을 촬영을 하고서 생방송을 하고서 이렇게 부랴부랴 여러분들한테 좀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아침에 이렇게 머리를 참 덮고서 이렇게 나오다가 다시 또 미용실에 가서 시원하게 좀 머리를 까봤어요.
어때 좀 보시기에 좀 시원하세요? 아유, 저 누나는 막 계속 화면에 뚫어져라. 여기 김수찬 여기 있는데 왜 자꾸 화면만 봐요? 여기 있는데. 감사합니다. 아, 멀어서요? 아니, 여기 앞에 계신데도 여기 보시길래. 감사합니다. 어, 오늘 멋진 공연 김수찬 또 뒤에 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국민 가수 우리 김연자 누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김수찬하고의 이 시간, 주어진 시간 어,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다음 곡으로 준비한 노래는요, 여러분들하고의 우리 함안 국민 여러분들하고의 첫 만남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주현미 선배님의 첫정 불러드리겠습니다. 잊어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요. 미련 없이 잊을래요. 사랑도 주고 슬픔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랑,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무거운 발길을 돌리지 못하고 외로운 서서 망설이고 갑니다. 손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양옆으로 흔드시면서 지워야 하기에 가슴 아파요. 눈을 감고 지울래요. 슬픔도 주고 슬픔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랑. 이쪽에 박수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사랑하던 우리 함안 국민 여러분에게 받은 첫정 때문에 외로운 마음 내지 못하고 나 홀로 서서 망설이고 갑니다. 망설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금 두 곡 정도를 연달아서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 저희 팬클럽이죠, 찬이사랑 우리 여왕 프린세스님들께서 어, 제 이름을 외쳐주고 계십니다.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 어, 이 첫정이란 곡을 원래 제가 엠알 반주, 이렇게 악단 음, 밴드분들이 아니라 엠알 반주로 제가 해서 가지고 다녔는데 오늘 앞서서 제가 리허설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리허설 때는 중간에 뭐 하만 여러분 이렇게 중간에 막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뒤에 우리 밴드 악단분들 굉장히 좀 적잖게 당황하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멋지게 또 박자를 잘 맞춰주셨는데 우리 뒤에 계신 우리 밴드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누나 솔직히 당황했죠?
너무 당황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이런 게 또 라이브의 맛이잖아요, 그쵸?
네.
네. 이제 한 곡만 하고 이제 저는 이제 다음 곡들은 이제 안 하셔도 되잖아요. 오늘 이게 쭉 콘서트 어떠세요, 분위기?
아, 너무 어, 여- 이 무대에 있는 게 저희가 영광스럽네요.
이것도 계획이 없는 인터뷰인데 그냥 한 거예요, 제 맘대로. 제 무대니까. 감사합니다. 첫정 보내드렸고요. 어, 앞서서 뭐 지광 형이 물 마실 때 뭐 여러분들의 뭐 반응, 여러분들이 뭐 박수 나오는 양에 대비해서 물을 마시겠다고 그런 음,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행동 안 하고 그냥 마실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물병 찰까봐 많이 안 마시고 싶었는데 박수가 딱 제가 마시고 싶은 만큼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다음 곡으로 보내드릴 노래는요, 제가 올해 낸 신곡을 한 곡 보내드릴까 합니다. 어, 이 노래는 제가 더 애정이 가는 게 제가 직접 작사를 한 곡이기도 해요. 어, 제목은 일단 마중물 사랑이라는 제목의 곡인데, 어, 이 가사를 쓰면서 저희 엄마의 인생을 제가 직접 어, 경험하지 못했지만 그 엄마의 그 인생을 살짝 제가 어, 생각을 하면서 직접 쓴 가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전통 트로트니까요. 여러분들 잘 들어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중물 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가수가 신곡을 부를 때는 약간 걱정 반, 기대 반인 마음으로 그런 감정으로 노래를 좀 부르는데 역시 함안 군민 여러분들을 아 잘했어요라니요. 저 그래도 가수예요. 노래는 잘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런데 역시 함안 군민 여러분들의 관객분들의 수준이 확실히 여기서 드러나는 게, 드러나시는 게 호응 소리가 원래 신곡이면 생소하시기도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반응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 반응을 해주셔가지고. 근데 솔직히 마중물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는 아세요 다들? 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마중물이, 군수님은 혹시 아시나요? 마중물? 당연히 아시죠? 펌프로 물 예전에 그 끄집어 올릴 때, 끌어올릴 때 처음에 부는 한 바가지 물을 마중물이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 마중물을 이제 엄마의 사랑에 빗대어서 제가 직접 쓴 가사의 노래가 마중물 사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이 표정이 어휴, 수찬이가 나가 그런 것도 모를 줄 알고 이런 것도 모르나 약간 이런 표정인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 다음 곡으로 제가 준비한 노래는요. 솔직히 이런 곡들도 전통 트로트도 제가 잘 이렇게 부르지만 뭐니 뭐니 해도 김수찬 하면 또 흥 아니겠습니까? 앞서서 민호 민호도 막 이렇게 막 잘하잖아요. 근데 저도 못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 근데 앞서서 민우가, 우리 황민우 군이 막 이렇게 여러분들 다 일으켜 세워가지고 막 이렇게 뛰어 뛰어 하시고 막 해가지고 차마 여러분들에게 일어나 달라는 부탁은 못 드리겠고요. 안무만 손만 이렇게 하시는 걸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서 네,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제가 준비를 했는데 제 노래 중에 솔직 이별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노래도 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는데 제 친한 친구가 어, 여자친구랑 전 여자친구죠. 그 여자친구랑 헤어졌다 그래서 그 헤어진